고객님 안쪽으로 오실게요. 보이는 가운 착용해주시고 신발만 갈아 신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많이 긴장되세요? 네, 오늘 주무시고 나면 끝나 있을 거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대칭 비대칭 좀 맞추는 그런 자세한 디자인을 좀 진행해 볼 거예요. 이렇게 그때 말씀드렸던 뒤쪽 부분까지. 자, 우리가 레이저 해서 좀 수평이 되는지 그런 것도 좀 볼 거예요. 대칭. 자, 오케이. 좋습니다. 누구든지 얼굴 반으로 나눠서 보면 대칭 비대칭 있거든요. 이거를 무조건 대칭 맞춘다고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무삭발로 진행을 하실 거고요. 수술하고 나면은 지금하고 그냥 똑같으실 거예요. 뒤쪽 채취한 부분도. 채취할 때는 이렇게 앉아가지고 국소 마취할 때만 잠깐 주무시는, 채취가 끝난 다음에 잠깐 쉬었다가 이식을 진행하시게 될 거예요. 오케이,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준비되면은 수술방에서 뵙는 걸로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잠깐만 여기 계실게요.
고객님, 이쪽으로 모실게요.